형 강제로 엎드리기 한다 네 안녕하세요 메가입니다 제가 오늘 그때 예전에 GTA3 그 버그판 아씨 하지마 찍었.. 찍었었죠? 찍어, 그 버그판 안... 그래서 그걸 그.. 이걸 그냥 그거 1편이라고 치고 이거 2편이라고 칩.. 시다 그냥 2편이라고 치고 야니 네 고스트카 얻는 법 알아? 아니 나 알긴 아는데 지브미카 응? 음, 게임 키보드에서 어? 그럼 막차막 막 나와 게임 키보드? 응. 어떻게 써? 게임 키보드 까셈 TP도 할수 있어? 거기로? 뭐? 얘 여기여기 여기 갈수 여기 여기, 여기 갈수 여기. 여기 있잖아 여기 가? 어? 고스트카로 야 여기 앉아 나 거기 싫어 아.. 음, 안 봅니다 음. 내가 줄게 시초까지. 깜짝이야 가 나는 거 같아? <laughs> 아렇 아아 어 아. 아. <웃음> <웃음> 뭐야 이거? 하 초콜릿 킹덕 초콜릿이야 <laughs> 누워 안 나오면 죽여버린다 야 근데 여기 어디로 가야지? 하지 아, 아, 말라고 진짜 죄송합니다 <laughs> 어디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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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번까지 줬지 야, 이번 편하고 다시 찍어. 응 음, 찍을 거야. 이거 2편이라고 찍어. 아니, 이거 망도 버리고 찍으라고. 이거 버리고? 어. 이거 지금 망했어. 내 다시 찍어 줄. 음, 띵, 네, 안녕하세요. 메가입니다. 제가 오늘 GTA 3 안드로이드 버그판 오! 해보한데요. <laughs> 네, 먹방 이렇게 스케치하면 알죠? 이거 제가 아주 좋은 걸 뭐였지? 아, 참그거지 잠만 참 기다려 화염병 네, 이걸 세, 세방 맞으면 끝나요 한 방, 오, 찼네 한 방, 두 방, 세 방, 오예 yeah. 어, 제 택시, 택시 저기요! 어어 어, 잘못 자, 잘못 맞췄네 저기요! 아쉣어 여기 내것까지 터져버렸네 저기요 저좀 태워주세요 너왜 <laughs> 그거 <laughs> 꺼져 기사는 없어져야 돼 없어져! 네 여기로 1차 마을로 가야돼요 고스트 카를 얻으려면 제가 꼭 고스트 카를 얻어서 저 미지에 미지에 터널로 꼭갈거예요꼭 꼭꾸루 꾸러 꾸꼭 저기 제가 미제터널 꼭갈 겁니다. 아 소리 말고, 자 소리 말고 불금을 한개 들어보죠. 불금을 뭘로 할까? 응? 아참 여기. 부금, 그냥 부금. 이게 부금입니다. 쓰레기라고요? 의, 의심하지 마세요. 이거 쓰레기 같은 부금이라서 이렇게 한 바퀴도 굴수 있고 이렇게 뒤집어서 뒤질 수도 있고. 어찌마 이풀, 아 양풀, 아시. 어쩌고 좋네, 좋게 보이네요. 저걸 한번 빼서 보겠습니다. 어이 아저씨. 아야 마이 아파. 어, 이봐, 아저씨, 내려. 내려, 이 새끼야! 후! 일단, <laughs> 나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없다. 아, 아, 아 죄송해요. 제탓 아니니까, 이해하지 마시고. 아, 진정, 잘 먹었다. 이다 어, 씨, 경찰 떴어! 일 맞겠지, 맞다. 여기 제가 2차 여기가 3차 마을이거든요. 자, <laughs> 2차 마을을 건너서 1차 마을로 갈 건데요. 2차 마을이 보스클 트 망했다. 야, 별두개 떴어. 두개 어려운데? 아, 망했다. 아, 저 경찰 있어. 야, 깜짝이야. 어떡 하지? 경찰 따돌려야 될 텐데. 쟤도 경찰고안고왜리 아니 아니 기, 귀찮잖아 경찰 경찰들 때문에 아아에 경찰들 응. 때문에 진짜 귀찮잖아 그래, 제, 제, 야 쟤들 는야이 자식아 내차 아니야 빵 야날 지금 똥으로 오냐? 아 이거? 아 <laughs> 멀리 가는 거똥 누르면 되네 이것도? <laughs> 탄이랑 가이 자식아 아야나 아무 이제 <laughs> 네, 새로운 마음으로 네 다시. <laughs> 말라고! 이짜스가짜스가 욕할 수 없으니까 짜스기라 다 하는 거야 고수트카를 얻으려면 여자가 한명 필요해요 <laughs> 남자 꼬에서개이될순 없으니까 <laughs> 아 진짜... 고맨 좋은. 히해 뭐지 뭐지? 뭐지 뭐지? 응? 뭐지 뭐지? 응응! 조용히 해오 내가 여기로 가야 되거든? 여기? 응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지거 어, <laughs> <laughs> 응? 응? 이거, 이거. 이 이거, 이거. 앉아거이 이거, 이렇게아 됐다. 이거, 잘보 이거, 여기 이거. 는거이 랄랄루. 맞다 여기 the Chinese stars and the n 어 n c h u c k s This is not a period, Lazbo. t h i l e 운전 온전, 운전 온전, 완전 운전이라도 사람은 쳐요 이런 진장 경찰이 아니었네 앗 아, 첨벌을 받았군 첨벌 받은 대신에 저 경찰 자식 죽여 죽여 경찰 진짜 떴다 에이 러다3삼 삼 되는 거 아님? 여러분 저제저 진짜 남편 운전 안 할게요 자, 상뜻하나 제가 경찰을 한번 따돌려 볼게요 네 이렇게 운전을.. 음, 아이고.. 부반장 이 예, 부반장 부반장 알지? 허탱땡 음.. 걔 부반장 아니 이제 아 맞다 바꿨지? 걔제 또라이지 또라이 자, 여기가 1차 일차 마을로 가는 도로고요. GTA는 아주 평범해, 평범한 것 같은데 진짜 실물적이라서 좋고 좋좋 네, 좋습니다. 어? 그 그대 벌써 경찰을 따돌렸네. 어? 어이 형씨, 멈춰. 이차 썩었거든. 난 스포츠카가 좋거든. 희. <laughs> <웃음> <웃음> 네 이상으로 이거 마치겠습니다 여기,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